당신의 발이 되어주는 자동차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세차는 잘 해주시나요? 혹시 더러운 채 그냥 두고만 보고 계시는 건 아니겠죠?
자동 세차도 하고 손세차도 하는데요. 손세차가 좀 더 깔끔하기 때문에 손세차를 더 많이 하는 편입니다.
보통 기름 넣으러 갈 때 뭐 자동 세차하는 편이죠.
손으로 직접 이렇게 씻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이제 동전 넣는 재미도 있고 아주 재밌어서 손세차를 자주 해요.
구석구석 손세차, 스피디한 자동 터널 세차, 세균 제로 스팀 세차까지 깔끔하고 보기 좋은 차를 위한 세차 방법도 가지가지. 오늘도 많은 자동차 애호가들은 저마다의 다양한 방법으로 세차에 여념이 없는데요. 최근 인터넷상에는 세차와 관련 화제가 된 동영상이 있습니다. 손 왁싱은 기본, 죽어가는 차도 살린다는 세차의 달인. 달인의 손을 거치면 그 어떤 차도 새롭게 거듭난다는데 이거 아까 그 차 맞나요? 차에 관한 모든 정보를 전해주는 카톡쇼가 가만히 있을 수야 없죠. 동영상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그가 출몰한다는 마장동의 한 세차장을 찾아간 제작진. 여기저기 둘러봐도 열심히 세차하는 사람들 뿐인데, 그런데 이때 제작진의 눈에 띈 차! 여기 봐도 번쩍 저기 봐도 번쩍 파리가 미끄러질 듯한 자태. 잠시 뒤 나타난 차의 주인, 세차의 달인 맞으시죠?
예, 안녕하세요.
경력 10년 세차 달인 황태윤 씨를 소개합니다. 그런데 이분 과연 세차의 달인이 맞나요? 뭐 특별히 하는 것도 없이 쓱쓱 먼지만 터시는데 그 정도면 저도 하겠네요. 자, 그럼 내부를 좀 살펴볼까요? 뭐 바닥은 이 정도면 깨끗하고, 와, 송풍구에도 먼지 하나 없네요. 그런데 엔진룸은 왜 오세요? 방송 때문에 미리 닦아놓으셨나?
미리 닦아놓은 건 절대 아니고요. 항상 이 정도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자신만만하신데 어디 한번 볼까요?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이 차가 2007년식이라 하지 않았나요? 어떻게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죠? 아, 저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달인 검증을 위한 즉석 미션에 들어갑니다. 바로 제작진의 차 1시간 안에 세차하기. 보기에도 상태가 영 아닌데요. 과연 이 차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자신만만하게 세차에 나선 달인. 먼저 구석구석 물을 뿌려주는데요. 타이어와 휠까지 꼼꼼히 닦아줍니다. 외부 세차를 마치고 내부 세차에 나선 달인. 재빠른 손놀림으로 쓱싹쓱싹 이 내부를 청소해 나가는데요. 손길 닿는 곳마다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아, 이게 뭐야. 깨끗함과는 거리가 한참 멀었던 2007년식 뉴카렌스. 신의 손놀림으로 1시간 만에 재탄생! 당신을 달인으로 인정합니다. 여기서 잠깐! 달인이 전해주는 세차의 팁!
이 물파스는 이 페인트 자국을 쉽게 지울 수 있습니다.
주차 시 긁힌 상처로 여기저기 페인트 자국이 가득했던 차. 이렇게 쓱쓱 물파스만 문질러주면, 이야, 보이시죠? 달인의 두 번째 팁! 스티커 제거하기! 유리창에 붙은 스티커, 잘 떼지지 않아 당황하셨죠? 흔히 사용하는 살충제를 살짝 뿌려준 뒤에 조심스럽게 떼어내면, 야, 이거 보이세요? 흔적도 없이 스티커가 떨어졌습니다. 어우, 속이 다 시원하네. 보통은 청소할 생각조차 하지 않는 엔진룸, 특별한 청소 방법이 있나요?
엔진룸을 청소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필요한 도구가 있는데요. 그냥 쉽게 아무데나 구할 수 있는 이런 타월 몇 장과 그 다음에 뿌려줄 수 있는 클리너, 깨끗하게 해준 클리너, 그리고 이제 필요한 이제 각종 브러쉬가 이제 몇 개가 있으면 이제 이 정도만 가지고도 깨끗하게 엔진룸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클리너를 뿌리고 손 닿기 어려운 곳까지 구석구석 솔로